안녕하세요. 뉴맨 담당 부장입니다. 오늘은 뉴맨 플러스를 주문할 때 카카오톡을 통해서 상담부터 주문까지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. 우선 카카오톡을 보면은 이렇게 보시, 보이시죠? 맨 밑에 하단에 보면 그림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맨 왼쪽 그림을 터치를 하세요. 그러면 색깔이 까맣게 변하잖아요. 까맣게 변한 다음에 그 상단에 보면은 또 오른쪽에 그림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. 그 세 가지 그림 중에서 가운데 그림을 터치를 하세요. 그럼 이렇게 변해요. 이렇게 위에 뜨거든요. 이렇게 위에 뜬데 그림이 잘 보이진 않는데요. 그 네 가지가 그림이 떠요. 그거 보면은 뭐 큐알코드, 연락처로 추가, 아이디로 추가, 추천 친구, 추천 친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아이디로 추가를 클릭을 한 다음에 제 아이디를 검색을 하면 되는데 제 아이디가 와이티알 십사예요. 이렇게 적은 다음에 상단 오른쪽에 찾기를 클릭하면 돼요. 그럼 이렇게 뜨죠. 일 대일 채팅이 뜰 거예요. 일 대일 채팅. 일 대일 채팅을 뜨면은 일 대일 채팅을 클릭을 한 다음에 밑에다가 상담 내역을 입력을 해서 저한테 전송을 하면 되죠. 아주 간단하죠? 제가 이 카카오톡을 다시 한번 안내, 카카오톡으로 주문하는 방법, 상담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우리 뉴맨 플러스가 해외에서도 주문이 엄청 많아요. 근데 좀 우리 동양권은 상관없어요. 뭐 시차가 뭐 아침, 저녁, 시차가 같은 경우는 상관없는데 유럽이라든가 미국 같은 경우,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밤일 때 그쪽은 낮일 경우도 있고 뭐 저녁일 때 아침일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틀리다 보니까 상담하기가 좀 어려워요. 특히 국제전화 같은 경우는 또 돈도 많이 들고 그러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데요. 카카오톡은 돈이 일단 들지 않고 또 시간의 구애를 받지가 않아요. 상담 내역을 안내, 상담 내역을 저한테 남겨놓으면은 제가 언제든지 또 답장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바로 직접 주문도 가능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카카오톡 상담, 카카오톡 주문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고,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남기는 거고요. 이렇게 동영상을 남겼으니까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주문을 또 많이 좀 해주시고요. 궁금한 거 있으면 카카오톡을 통해서 언제든지 그 내용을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아주 성실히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. 그리고 또 뭐 바로 상단에 제 전화번호 쭉 나가잖아요. 뭐 공일공 구공공팔 삼오육칠 이 전화번호 항상 나가니까 언제든지 이 전화번호 전화 주시면 되고요. 그럼 제가 언제든지 전화를 받으니까 그때 안내 드릴 테니까 필요한 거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